너는 빠져들어 버렸어.
접을 데 없어 이제.
오늘의 1타 강사 톡톡.
1타 강사.
스타? 몇 스타? 발표할 친구 있나요? 오, 진짜 안 되네.
한이.
한이. 잉크.
오.
사방사방.
다 때려 부셔. 따라다따. 따따라다따.
F. 어디시냐고요?
부셔진다. 멍멍.
바지 안 입었어요.
마 뭐라카노?
루하.
아니 뿌이 꾹꾹 까까.
조용히 해.
와, 너무 잘한다.
부셔.
수고했어요, 여러분.